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형 ROKS 울산 FF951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모두 갖춘 차량으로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내부 디자인과 편의 기능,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까지 종합적으로 검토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내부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울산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고급스러운 소재와 정교한 마감 처리가 눈에 띕니다. 운전석에 앉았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넓고 쾌적한 공간감입니다. 대시보드는 심플하면서도 현대적인 레이아웃을 채택했으며 12인치 이상의 대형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계기판은 풀 디지털 방식으로 변경되어 다양한 주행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고 사용자 맞춤형 설정도 가능해 운전자에게 최적의 경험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적 설계가 돋보이며 프리미엄 가죽 소재가 적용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에는 통풍과 열선 기능이 기본 적용되었고 뒷좌석 역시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해 동승자 모두 쾌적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또한 확장성이 뛰어나 가족 여행이나 레저 활동에도 부족함이 없으며 전동식 트렁크 도어가 적용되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편의 기능 면에서는 최신 기술이 대거 적용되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고출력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스마트폰과 완벽히 연동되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일상적인 주행에서 큰 만족을 줍니다. 또한 음성 명령 기능이 강화되어 내비게이션 설정, 음악 재생, 공조 장치 조절 등을 간단히 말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2026 울산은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powertrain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두 가지 라인업이 제공되며 가솔린 모델은 약 280마력의 출력을 자랑해 고속도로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230마력의 출력을 내면서도 연비 효율성이 탁월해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이전 모델보다 더욱 세밀하게 조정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며 고속 주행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하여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스티어링은 정교하고 반응성이 뛰어나 코너링에서도 운전자에게 자신감을 주며 전자식 주행 보조 시스템이 함께 작동해 한층 안전한 주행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안전사양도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ADAS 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이 제공됩니다.
또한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과 적응형 크루즈 컨트롤이 결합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울산의 기본 모델은 약 3,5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3,900만 원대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상위 트림으로 올라가면 옵션과 사양이 강화되면서 4,500만 원 이상까지 올라가지만 해당 가격대에서 제공되는 기술력과 고급 사양을 고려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포지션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울산은 실내 품질과 안전장치, 그리고 주행 성능 면에서 확실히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2026년형 ROKS 울산 FF951은 세련된 디자인, 고급스러운 내부, 뛰어난 주행 성능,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갖춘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고 싶은 분들께 특히 추천드릴 만한 차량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 리뷰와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